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위기 극복, 이런 제목으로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한 사람이, 어, 됨됨이, 또 한 사람의 진정한 면모, 이런 것이 언제 나타날까요? 어, 대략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보려면 위기 상황이, 위기 상황이 어떻게 대처하는가 하는 것을 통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서, 어, 사울 왕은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위기 상황에 처합니다. 어, 그 위급한 상황에서 사울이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은 그 하나님께, 어, 매달리기보다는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서 한 일은 하나님이 금하신 죽은 사무엘의 영을, 어, 불러 올려서 이렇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될지를 묻지요. 어, 결국, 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하나님보다, 어, 사람을 의지하고 또, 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보다는, 어, 하나님이 정-, 금하신 방법을 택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그 위기 상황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또 그런 위기 상황에서 그가 의지하는 것들로 인해서 결국은 죽음의 길로 가게 됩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 위기 상황에서, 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어, 다윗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울과 같이 아주 위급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러한 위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 사울과 어떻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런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 우리의 인생의 위기 상황이 올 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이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처한 위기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는가 하면, 아말렉의 침공으로, 어, 그 다윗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시글락 성읍이 불타고 그 자녀들이, 어, 그 아내와 자녀들이 이 사로잡혀가는 그런 상황에 처한 것이었습니다. 어, 다윗과 다윗의 군대가 블레셋 아기스 왕의 호출 명령을 지난 주장에서 받았죠. 그래서 이 블레셋 왕 아기스의 명을 받아서 그 다윗과 다윗의 모든 군대가, 어, 블레, 아기, 시글락 성읍을 비운 사이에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말렉 사람들이 그 시글락 성읍을 기습했습니다. 어, 참 비급한 행동이죠. 왜냐하면, 어, 그 자신들과 싸울 만한, 어, 군사들이 사라져 있, 없다는 사실을 알고, 어, 이때를 절호의 기회다 생각을 하고, 어, 이 이스라엘, 어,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다윗과 다윗의, 어, 군대의, 어, 처자들을 공격한 것입니다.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아말렉이라고 하는, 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존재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아말렉은 출애굽 직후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해서 괴롭힌 민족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은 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약한 부분들을 공격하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고 또 구원 역사를 아주 이렇게 해, 어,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어, 참으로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고 공격했던 사-, 저, 족속이죠. 참 이런 족속들이, 이 아말렉 족속 같은 세력들이 오늘날도 다윗 시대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 빈틈을 노리면서, 어, 공격의 기회를 찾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이 긴장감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어, 공격할지도 모르는 그런 아말렉 같은 존재들이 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참, 어, 늘 긴장감을 가지고 이렇게 이 일상적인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아말렉의 기습의 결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윗과 다윗의 군사들의 처자들이 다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벡으로부터 이제 시글락까지 삼 일 만에, 여기 일 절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이렇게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보니 그의 다윗과 그의 군사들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진 것이죠. 그들을 따뜻하게 맞아줄 줄 알았던 집은 불타고 또 그토록 사랑하던 아내와 아이들은 다 사라지고, 어, 포로가 되어서 붙들려갔다 하는 것을 알았을 때 그들은 정말 너무나 처참한, 처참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울다가 보니까, 어, 이 자신들의 지도자, 이 이렇게 어려운 자신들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한 지도자 다윗이 너무나 참 이 믿, 믿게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다윗이 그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안 했다면, 어, 또 그 블레셋 왕 아기스의 명령을 안 받아서도 됐을 것이고, 블레셋 왕의 명령을 안 받았다면 이런 지금 자신들이 겪고 있는, 어, 처자가 이렇게 그 포로로 붙들려가는 일도 없었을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모든 상황의 원인이 다윗 때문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다윗에게 충성했던 그들이었지만 그런 생각이 들자 다윗을 이렇게 이 여기 보니까 다윗을 돌로 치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어, 참 다윗을 어떻게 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되었던, 되기까지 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상황은 다윗의 도피 생활 중 최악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 번도 부하들이, 그 충성스러운 다윗의 신하들이 다윗을 이렇게 해치려고 했던 적은 없었기 때문이죠. 사울에게 죽을 뻔한 적은 있었지만 부하들에게 이렇게 위기 상황에 어, 부하들을 통하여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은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 어떻게 보면 이 앞으로도 또 뒤로도 어, 또 갈 수 없는, 아, 지난 어제 본문처럼 비슷한 상황에 또 빠지게 되었는데요. 어, 어떻게 했을까요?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사울과 다르게 행동했을까요? 아니면 어, 사울처럼 행동했을까요? 음, 역시 다윗은 아, 뭐 사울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먼저는 사람이 아니라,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덧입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여기 육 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다윗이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힘입었다. 그리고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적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하는 말은 어제 본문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했다, 이런 말이 다름 아닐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본 것처럼 어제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어쩔 수 없이 참여하게 된 다윗 아니었습니까? 어, 그래서 이 블레셋의 명을, 왕을 명을 거절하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명을 받들어서 블레셋 왕 아기스의 명을 받아서 이스라엘과 싸우면 앞으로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다윗의 인생은 펼쳐지지 못하는, 그래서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블레셋 신하들, 아기스 왕의 신하들의 이 아주 열렬한 반대로 말미암아 어, 다윗은 전장에 참여하지도 않아도 되고 또 블레셋 사람의 시, 왕의 신임을 잃지도 않게 되는 그런 어, 참 해결책이 나왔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어려운 국면을 어, 모면 피해 나올 수 있었던 것을 어, 기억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 정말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우리가 인생의 기가 막힐 웅덩이를 직면하고 또 그런 웅덩이에 빠졌을 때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또 그 피할 길에서 또 이렇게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런 하나님이 이번에도 이 기가 막힌 상황에서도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그런 여호와를 인해서 힘있고 용기를 얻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다윗은 다른 이스라엘 군사들처럼 낙심하여 있지 않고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위기 상황에서 빠져나오려면 우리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이, 과거에 우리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 힘있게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다윗처럼 그 하나님, 자신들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일어, 이 붙들 때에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다급한 어, 어려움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 어떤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의 가슴을, 우리의 마음을 팍팍 조여오고 또 우리를 참 이렇게 힘 빠지게 만들고 있습니까? 어, 물질 문제입니까? 아니면 어, 사람들 문제입니까? 아니면 건강 문제입니까? 아니면 진로 문제입니까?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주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어, 하나님이 주시는 어, 그 도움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어, 이 위기 상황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다윗이 어, 이렇게 위기 상황으로부터 나온 대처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칠 절에 보면 다윗이 어, 하나님을 힘입은 다음에 한 행동이 제사장 아비아달을 부릅니다. 아비아달을 부르고 어, 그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 하는데요. 이 에봇을 가져오라 하는 이유는 그 에봇 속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림과 둠밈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이 하는 역할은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어, 하나님의 뜻이 yes인지 no인지를 말해줄 때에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어, 하나님에게 구체적으로 어, 묻습니다. 어떻게 묻느냐면 내가 이 군대를 팔 절에 보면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하고 묻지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어, 참 그 백성들이 이 다윗이 여호와께 그 제사장 아비아달을 통해서 묻는 장면을 볼 때에 백성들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그 더 이상 다윗을 앞에서 육 절에서 본 것처럼 다윗을 돌로 치자 하는 사람은 없어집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아말렉을 쫓아가는 일에 쫓아가서 또 이렇게 잃어, 그렇게 쫓아가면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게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듣게 되자 그들은 이 다윗과 일사불란하게 같이 움직이면서 이 구 절에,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어, 다윗의 그런, 어, 참, 이 다윗과 마음과 뜻을 또 몸을 같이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결국, 어, 이런 위기 상황은 지나가게 되고 다윗은 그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는데요. 참으로 위기 상황에서 우리가 그 어려운 위기 상황을 당했을 때에 그 위기 상황을 헤쳐나올 수 있는 것은 공동체가, 어, 함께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그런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일, 그 일이 그렇게 하는 것이 위기 상황을 헤쳐나오는, 어, 척경이다 하겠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기 상황이 올 때일수록, 어, 그 위기 상황에 대해서, 어, 걱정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문제를 들고 나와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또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구체적으로 경험할 때에 그런, 어, 기도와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어, 참 문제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어, 위기가 올 때에 기도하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 위기가 올 때에 함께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또 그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움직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한 일은, 어, 참 이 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입니다. 여기 구 절에 보면 다윗이 이제 그 육백 명의 군사들과 이렇게 이 아말렉 군대를 따라가는데, 어, 그 중에 일부가, 자, 다윗의 군사들 중에 일부가, 어, 지쳐서, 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럴 때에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그 이백 명을, 어, 이렇게 정죄하거나 뭐 책망하지 않고 그들을 머물게 합니다. 머물게 하고, 어, 이백 명을 남겨둔 채 사백 명만 이 아말렉을 쫓아가게 되죠. 그리고 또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가는 도중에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납니다. 지금 급하게 아말렉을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애굽 사람 하나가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았다 할지라도 그냥 지나쳐도, 동족도 아니니까 지나쳐도 이렇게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애굽 사람 하나를, 어, 이렇게 이, 그 기력이 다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서 그에게, 어, 참 무화과 뭉치와 건포도를 주면서 그 사람을 이 살려냅니다. 살려내니까 이제 그가 십삼 절에 보는 것처럼 자기가 애굽 소년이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 다윗과 다윗의 군대를 그 아말렉 사람들에게로 인도해주는 그런, 어, 가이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그 바쁘고 힘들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또 약한 자를 챙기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여기에서부터 약한 자를 배려하고 위기에서 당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이 일을 통해서 이 아말렉과의 전, 아말렉에게 빼앗긴 처자를 찾아오는 실마리를 풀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그 위기 상황을 헤쳐나오는 방법은 그 위급하다고 해서, 어, 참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어, 연약함을 또 이렇게 배려하고 또 그 연약함 가운데 서로가 기다려주고 또 서로를 챙기는 이런 모습들이 결과적으로 다윗과 다윗의 군대가, 어, 참 위급한 상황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 위급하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이런 상황일수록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이렇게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하지 못하느냐 저렇게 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일수록 위급한 상황일수록 약한 사람을 챙기고 배려하는 우리가 되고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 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는 빨리 하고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좀 더디 가고 좀 부족해도 서로 사랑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나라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런 우리가 되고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또 그들을 돌아보고 섬기는 우리 교회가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또 이러한 연약한 위기 상황이 올 때에 또 잘, 어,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의 위기 상황이 올 때에 다윗처럼 잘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 세 가지 나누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힘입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다윗을 도우셨던 하나님, 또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에 우리에게 도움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힘을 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어, 공동체가 다 같이 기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 다 같이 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약한 자를 배려하고 또 사랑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우리 교회가 어, 이런 교회가 되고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